안녕하세요. 색종이로 움직이는 놀잇감 쉽고 예쁜 요술꽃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펼치고 닫을 수 있는 재미있는 꽃입니다. 색종이 8장 풀 필요합니다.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한번 펼쳐주세요. 오른쪽에 뾰족한 모서리가 위쪽 모서리에 가도록 오른쪽 색종이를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의 왼쪽 모서리도 위쪽 모서리에 가도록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오른쪽에 접혀진 이 가장자리 선이 바깥쪽 가장자리 선에 가도록 앞에 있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줍니다. 왼쪽에 있는 색종이도 앞에 있는 색종이만 반으로 접어줄게요. 방금 접었던 거 양쪽 모두 펼쳐주세요. 가운데 선 아래쪽에 맞추어서 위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반으로 접어 내립니다. 가운데 접은 선에 따라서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 왼쪽으로 반 접어줍니다. 방금 접었던 거 펼쳐주세요. 오른쪽에 이 비스듬한 선 아래쪽 부분을 꼼꼼하게 풀칠해주세요. 빗금친 세모 부분에 꼼꼼하게 풀칠합니다. 그리고 원래대로 반 접어서 붙여줍니다. 색종이를 세워서 들어주세요. 오른쪽에 겉쪽에 있는 색종이 한 장을 이렇게 벌려주고 이 비스듬한 선이 바깥쪽으로 볼록 튀어나오도록 꼬집듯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겉에 있는 색종이 한 장을 바깥쪽으로 빼내주고 비스듬한 선이 바깥쪽으로 볼록 튀어나오도록 꼬집듯이 접어주세요. 그러면 색종이를 반으로 접으면 이렇게 접히고 펼치면 이런 모양으로 펼쳐지게 돼요. 꽃잎 한 개 완성이에요. 같은 방법으로 총 6개 만들어주세요. 연결해 볼게요. 맨 아래쪽에 비스듬한 선 아래쪽 부분 세모 부분에 꼼꼼하게 풀칠해주세요. 그리고 같은 모양으로 두 번째 색종이를 붙여줍니다. 다시 오른쪽 아래 세모 부분에 풀칠하고 세 번째 색종이 붙여주세요. 끝까지 같은 방법이에요. 비스듬한 선 아래쪽에 세모 부분에 풀칠해서 그 다음 색종이를 붙여줍니다. 다시 또 세모 부분에 풀칠하고 다섯 번째 색종이 붙여줄게요. 세모 부분에 풀칠한 후 마지막 여섯 번째 색종이를 붙여주세요. 풀이 마른 후 펼쳐주면 이렇게 꽃잎 모양이 완성돼요.
색종이로 막대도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뒷면이 조금 보이도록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펼쳐주세요. 아래쪽 부분 끝부분에 풀칠하고 다시 원래대로 접어주면서 붙여줍니다. 뒤집어주세요. 내가 만들고 싶은 막대의 두께만큼 아래쪽 부분을 조금 접어줄게요. 다시 한번 위쪽으로 말아 올리면서 접어줍니다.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위쪽 색종이의 모서리 부분에 풀칠해주세요. 그리고 끝까지 같은 방법으로 말아 올리면서 접어줍니다. 양쪽 끝에도 조금씩 풀칠해주세요. 그리고 끝에를 조금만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끝에 조금만 접어줍니다. 그러면 예쁜 줄무늬가 있는 막대 완성이에요. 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연결해 볼게요. 막대 끝부분에 풀칠해주세요. 보라색 색종이의 왼쪽 가장자리부터 맞춰준 후 가운데쯤에 이렇게 막대를 붙여줍니다. 뒤집어주세요. 같은 방법이에요. 또 다른 막대의 끝쪽에 풀칠하고 빨간색 색종이 왼쪽 가장자리에 맞추어 이렇게 가운데쯤에 붙여줍니다. 풀이 완전히 마른 후 펼쳐주면 예쁜 요술꽃 완성입니다.